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일 이제 십칠 강 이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맥에 맞는 낱말인데 어, 이 단락 참 재밌는 것 같아. 연결성이 아주 잘 만들어졌어. 이렇게 비유를 통해 가지고도 이렇게 만들어줬고, 그래서 너희들이 좀 핵심을 봐야 되는 게 이 선생님이 색칠한 거에 조금 신경을 쓰면서 보면 이 단락을 이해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한 거 있지. 이게 바로 감정 연료야. 이 감정 연료에 해당하는 얘기가 다 선생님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친 표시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an Indy pit stop and refuel, 이게 바로 아주 짧은 시간을 뜻해. In ten minutes를 뜻한다고 너희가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이 ten minutes의 대립상이 뭐냐면 바로 이 선생님 핑크색으로 친 이 부분이야. Overnight charger. 이거는 뭐냐면 좀 긴 시간이야. 이거에 또 이제 매치가 되는 게 바로 slowly. 자, 느리게 된다는 건 시간이 걸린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성이 아주 딱 좋은 그런 지문이라고 하겠고, 자, 이 단락도 뭐 어휘 문제다 보니까 충분히 빈칸 문제로 잘 나올 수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어휘 문제로도 나오기가 좋은 어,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이 선생님 이 서로 간의 연결성을 좀 머리에 신경을 쓰면서 읽으면 좀 더 너희가 쉽게 이해할 거다. 우리의 감정적인 연료가 어떨 때? 자, blank 할 때. 우리의 감정 연료가 blank 할 때 우리는 뭐 할 수 없다? An Indy pit stop. 인디라고 하면 밑에 나와 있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경주에서 왜 도중에 어, 나중에 기름 채우고 막 타이어 갈고 이래야 되잖아. 바로 그곳이 pit stop이지. 그러니까 자동차 경주에서의 pit stop에 멈춰서 재급유를 할 수가 없댄다. 빠르게. 어, 어떨 때? 우리의 감정 연료가 blank 할 때는 이렇게 빠른 어떤 감정 연료의 충전이 이뤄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감정 보유량은, 자, 이 감정적 보유량이 바로 감정 연료지. 이 감정 연료는 can be compared, 비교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자동차 배터리에 비교될 수 있대. 그러니까 우리는 또 어떻게 읽어야지? 바로 자동차 배터리가 뭘 뜻한다? 아, 우리의 감정 연료를 뜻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읽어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만약 우리가 주차장에 앉아서 run all our car's accessories, 그 우리 차의 모든 액세서리를 작동시킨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라디오, headlights, 그리고 기타 등등을 작동시킨다면, 자, 사실 자동차가 이 운행을 하는 도중에 충전이 되는 거잖아. 그런데 운행을 안 하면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런 것들 작동시키면 어떻게 되지? 바로 배터리가 고갈되는 거야. 방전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한다면 we can probably sap. 우리는 약화시킬 것입니다. 그 배터리를. 바로 얼마 만에? 대략 십 분 만에 배터리를 약화시킬 것입니다. 이 배터리가 바로 뭔데? 우리의 감정 연료. 우리의 감정 연료가 고갈되어질 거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after that massive limited drain. 자, 여기 고갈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니? 바로 massive가 돼야 되겠지. 그 엄청난 그 고갈 또는 소모 이후에 한번 가정해봐. We then take the battery. 우리가 그 배터리를 가져간다고. 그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서 말한다고 가정해봐라. I'd like this battery charged. 나는 이 배터리를 충전하고 싶습니다. 이게 목적 보어지. 그래서 배터리가 충전되는 거니까 피피 문제없다. 어떻게? In ten minutes. 십 분 만에 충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한번 가정해봐라. 이때 너희는 이렇게 읽어야지. 자, 이 십 분 만에 충전한다는 게 뭐야? 빠르게 충전한다는 거야. 빠르게 충전. 그런데 위에서 뭐라고 했어? 어? 이 빠르게 충전, 말 그대로 이제 도중에 멈춰서서 재급유하는 게 가능하다고 했어? 안 가능하다고 했어? 가능 안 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배터리는 빠르게 충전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듣겠지. 그러면 우리 여기서 답도 이거겠네. 우리의 감정 연료가 어떨 때 빠르게 충전할 수 없니? 감정 연료가 어떻게 됐어? 고갈됐을 때잖아. 그러니까 low, 낮을 때. 요거는 이렇게 되겠지. low가 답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자. 어, What would the attendant tell us? 그 종업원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할까? 그 이제 정비소 직원이 뭐라고 말하겠니? 당연히 no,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We are going to put the battery. 우리는 그 배터리를 넣어야 해요. 어디에? 우리의 overnight charger. 하룻밤새 넣어두는 그 충전기에 그 배터리를 놔둬야 돼요. 이 하룻밤새 넣어두는 충전기가 뭐와 대립상이 된다고? 바로 이거지. ten minutes. ten minutes까지가 안 된다는 거야. 어떤 경우에? 우리의 감정 연료가 완전히 고갈되었을 때. 그러니까 감정 연료가 너무 떨어져 있을 때 빠르게 충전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it's going to take seven or eight hours. 그것은 일곱에서 여덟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이건 가주어 진주어야. To bring it all the way back up. 그것을 모두 다시 충전시키는 것은 다시 원래 거의 만땅으로 충전시키는 게 일곱, 여덟 시간이 걸린다는 거지. 이 일곱, 여덟 시간이 걸린다는 거는 무슨 얘기야? 어, 여기 표시는 안 했는데 얘도 이제 대립상이지. 바로 ten minutes의 대립상이 되는 거지. 오래 걸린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는 또 어떻게 읽어야 돼? 이 배터리가 뭐라고? 바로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정적인 연료라고. 그지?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이 너무 고갈되어 있을 때는 빠르게 충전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시간이 그럼 걸려, 안 걸려? 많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it has to be recharged. 그것은 재충전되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충전되어야 되겠니?
어? 빠르게 안 되니까 어떻게? 느리게 재충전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거 아니야. 그러면서 or else. Or else 하면 그렇지 않다면 이 얘기는 빠르게 충전되어지면 어떻게 된다? 그 배터리가 손상을 입게 될 것이다. 응? 그거를 너무 빨리 충전시키고 하려고 하면 오히려 손상을 입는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적인 연료가 너무 고갈되었을 때 그것을 빠르게 충전시키고 뭔가를 다시 하려고 하면 결국은 바로 그 배터리, 바로 감정적인 너의 그 연료 탱크가 손상을 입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likewise, 이와 마찬가지로 to recover properly, 적절하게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소모된 그런 활동으로부터 이제 적절하게 회복하는 것은, 아, 얘가 주어네, 주어. 그래서 얘는 당연히 문장이니까 에스가 돼야 되겠네. 삼인칭 단수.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지. 어? 너무 감정적으로 고갈되었을 때 그 회복하는 것은 빠르게 회복되지 않는다. 시간을 필요로 한다. 바로 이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라고 하겠다. 사실 연결성을 이용해서 이 사실 어휘 문제 내기에 딱 좋은, 아주 좋은 지문이었다고 하겠다. 그래서 이 단락은 선생님 봤을 때는 또 다른 어휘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어휘 문제가 아니라 또 이제 뭐 빈칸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지. 빈칸에 나온다고 하면 보통 이런 부분들이 아마 나올 가능성이 높지. 이 부분. 그러니까 재충전을 어떻게 해라? 느리게 재충전해야 된다. 아니면 배터리가 손상될 것이다. 그리고 또 마지막 부분도 괜찮지. 적절하게 감정적으로 소모적인 활동으로부터 회복하는 것이 시간이 든다는 거. 이런 부분은 또 빈칸 나오기도 아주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게 변형 문제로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을 갖다가 if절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it, if it is recharged fast. 그러니까 만약 그것이 빠르게 재충전이 된다면 해놓고 이제 주절. 그 배터리는 will be damaged. 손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렇게 또 너희가 많이 나왔을 때 이걸 갖다가 뭐 빈칸이든지 어휘 문제로 냈어. 그러면 그냥 기계적으로 아, 이거는 slowly였어, slowly였어 이렇게 외워놓으면 어떻게 되니? 바로 틀리게 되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암기식으로 하지 말고 이 단락에 있어서의 이해, 그 이해가 항상 먼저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